모든 것의 시작은 1년 전 JBF였어요. 재팬 브릭 페스티벌이라고 아시아에서 손꼽히는 레고 전시회인데 세계적인 전시회라 그런지 한국에서는 보지 못했던 작품들이 쌓여있더라고요. 저는 아기자기한 제 작품들을 가지고 갔었는데 너무나 다양하고 멋진 레고 작품들을 보면서 욕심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전시회가 끝난 후 같이 일본에 갔던 반트형과 제 짝꿍 디스와의 저녁 식사가 사건의 발단이 되는데,
나는 만약에 형이랑 뭔가 작품을 하게 된다면 내가 JBP를 갔다 와가지고 레고라는 주제로 다른 문화, 다른 언어의 사람들과 교류할 수 있었다라는 거를 좀 표현해보고 싶어요.
어.
형이랑 만약에 한다 그러면.
그런 상징적인 의미를 담아서.
음.
재밌겠다, 그것도 되게.
근데 이제 이거를 어떻게 담을지는 모르는 거지.
근데 진짜 전혀 상상이 안 간다.
그러니까.
전혀 상상이 안 가. 뭐가 나올까?
솔직히 반 장난으로 한 말이었지만 이때까지만 해도 이 형님이 그냥 브릭 아티스트였거든요. 근데 지금은 레고 공인작가 LCP가 됐어요.
저희 그때 말했잖아요.
내가 잘못했어요.
<laughs> 가셔야죠. 유튜버가 무서운 점이 뭐냐면 이제 증거를 다 남겨놓기 때문에.
이래서 남자들끼리 술 마시지 말라고 한 것 같아.
웃긴 게 뭐냐면 LCP가 또 됐어.
왜? 그렇네.
<laughs> LCP가 됐어.
그 사이에 SP가 돼버렸네.
아, 이건 뭐 가야지 뭐.
여튼 어찌됐건 JBF라는 행사에 우리 한국 사람들이 가서 전시하는 건데 너무 한국적이거나 이런 것보다는 그들한테 뭔가 선물을 할 수 있는 그런 작품이 좀 나왔으면 좋겠다.
뭐 만들까요, 형님?
선물을 주는 느낌의. 그래서 이제 생각했던 게 너의 어떤 키워드가 될 만한 건담, 그 건담에 뭔가 데코가 될 만한 요소를 그 건담 한번 녹여보자. 너가 건담을 만들면 돼.
짜줄 수 있죠. 아, 제가 건담만 만들면 맞춰줄 수 있다.
그게 LCP 아니겠니?
이거 LCP 클래스 미쳤네. <laughs> 와, 근데 웃긴 게 뭔지 알아요?
뭐.
아, 영훈이 때랑 조금 다른 게, 아, 개든든하긴 해.
야, 영훈이 그냥 족밥이지.
<laughs>
<laughs> 네? 그것보다도 나는 어찌됐건 프로젝트성을 진행하는 일들이 많으니까, 그리고 그것이 어디에서 전시를 하던 그곳에서 완벽하게 전시를 이끌어낼 수 있는 사람이 내가 돼야 되는 거거든.
네.
라고 하시길래 집 오자마자 작업에 들어갔어요. 일단 어떤 건담을 만들지 고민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제 첫 JBF 작품이 윙건담 제로 커스텀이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사이즈에 비해 나름 만족스럽게 나온 작품이었는데 이 작품도 만든 지 몇 달 지나니까 점점 아쉬운 점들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괜히 JBF 다녀와서 눈이 겁나게 높아진 느낌? 그리고 무엇보다 윙건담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건담이었어요. 어떻게 만들지 고민하다가 일단 원작 그대로 만들어 보기로 했는데 그러기 위해 사진을 보고 만들기보다는 실제 조형을 보고 만들기로 했습니다. 윙건담을 처음 만들 때도 같은 방법을 사용했는데 상당히 유용한 방법이었어요. 여튼 컴퓨터 앞에 윙건담 조형을 놓고 저러고 디자인한 지 3개월이 지났습니다. 오랜만에 각 잡고 만든 작품이라 하나부터 열까지 완전히 다른 느낌으로 만들어봤는데 일단 크기가 이전에 만들었던 윙건담보다 훨씬 커졌어요. 이전 버전 윙건담이 날개까지 합쳐서 1200피스였다면 지금은 날개는 만들지도 않았는데 1950피스더라고요. 외형도 외형이지만 기본 뼈대부터 해외 창작 작품들을 참고해서 저만의 스타일로 다시 만들어봤어요. 뼈대에 신경을 많이 쓴 만큼 가동도 모두 움직일 수 있게 만들어봤는데 나름 만족스럽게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실물이 너무 궁금해서 머리만 실제로 만들었는데 확실히 크기가 진짜 크긴 하더라고요.
와, 와, 드디어. 와.
여튼 드디어 3개월에 걸친 숙제를 완성하고,
여튼 제가 사진 보내놨으니까 확인해 보시죠.
아니, 내가 사진을 봤는데 <laughs> 너가 이렇게 만들면은 <laughs> 내가 뭘 해야 되는 거냐, 야. 너가 건담을 만들면 돼.
자를 수 있게.
아니, 너무 잘 만들어가지고 사실 너무 깜짝 놀랐고 그냥 나 중도 하차하고 디스 부르면 안 돼? 야, 영훈이 그냥 족밥이지. <laughs> 그래서 나는 건담이라는 느낌에서 너무 진짜 건담에 대한 창작이 워낙 많이 나왔으니까 진짜 뭔가 새로운 옷을 입히는 느낌이 좀 들었으면 좋겠다. 건담이긴 건담인데 기존에 보지 못했던?
그러니까 건담에 옷을 입힌다 그랬잖아요. 건담에 캐릭터를 입히는 거 어때요?
그러면 어떤 인물 같은 캐릭터를 넣는다고 했을 때 뭐가 좋을까?
아니 진짜 막말로 미호크 같은 거 입혀. 아 그러니까 미호크가 딱 떠오른 게 미호크를 하면 날개를 안 만들어도 될 수도 있다는.
그 거미 날개 역할을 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미호크는 또 되게 매력적인 게 다른 캐릭터들은 모두 다 막 이따만한 배를 타고 등장하는 걔는 뗏목이 있다는 게 있잖아.
응. 베이스도 뗏목으로.
야, 그러면은 이게 나도 이제 아이디어 떠오르는 게 이게 건담이 주 베이스고 거기다가 미호크를 입힌 거잖아.
예.
그러니까 약간 뗏목도 되게 메카닉스럽게 좀 가는 거야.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그 형태는 그대로 유지하면서.
맞다, 맞다. 갑자기 든 생각이 칼을 이제 수납을 할 수 있는 건데 코트도 등에서 이어지는 느낌으로 뭔가로 표현을 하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그치. 왜냐면은 날개는 위로 뻗치는 디자인이잖아.
그치, 그치, 그치.
근데 이거는 밑으로 뻗치는 디자인을 해서 그치.
그치, 그치. 또 차별화도 될 수 있고.
차별화될 수도 있고 망토가 어찌됐건 얘한테도 그 미호크라는 캐릭터가 굉장히 임팩트 있는 캐릭터고.
그쵸.
검색해보자. 이게 미호크 건담이 있었나?
네, 네, 한번 봐봐요. 없어, 없어. 피규어밖에 안 나.
없어, 없어, 없어.
피규어밖에.
야, 이걸 생각한 사람이 없었네.
어, 맞네.
야, 이걸로 가야 되겠다.
이걸로 가자. 이걸로 가자.
이걸로 가야 되겠다.
아.
솔직히 아이디어 회의 때 제가 만드는 거 아니니까 어려울 것 같은 거 생각나는 대로 다 말했던 건데 3개월 만에 아예 다른 작품을 만들어 왔더라고요. 원래 제정신이 아닌 형인 줄은 알고 있었지만 이건 진짜 미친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진짜 이걸 어떻게 만들었지?
아이고 형님.
디자인하고 2주 뒤 작품의 모든 부품 수급을 마친 반트 형이 저희 집에 조립하러 왔어요.
아, 근데 이건 뭐예요? 이거 형이 보낸 거죠?
우리 들어갈 작품의 캐리어다. 안녕하세요. 이번에 늦가을과 함께 콜라보로 작품을 함께 만들게 된 레고 공인작가, 브릭 아티스트, 블록버스터 초대 우승자 김승희입니다. 작가명은 반트입니다. 내가 내 입으로 이렇게 얘기하기 힘드네.
<laughs>
일단 오자마자 형이 보여줄 게 있다면서 스튜디오 파일을 보내줬는데,
아, 형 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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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어.
떴어?
와, 씨. 아니 100까지 만들었네. 와.
이걸 어떻게 빼먹을 수가 있나? 사실은 너한테 이제 미호크까지 만들고 내가 공유 줬잖아.
네. 네, 맞아요.
그러고 나서 그거 아마 며칠 안 됐을걸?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배를 만들어야 되는데 야, 이거를 사실은 그냥 이번 JB 때는 JBF 때 안 가져갈까 막 이러다가 본심이 상하지 않냐?
네. 네.
<laughs>
나 솔직히 말해가지고 형이 파일로 미호크만 보내가지고 아, 형이 배는 만들기로 했지만 만들다 탈주했구나 이러고 있었거든.
탈주했구나 그러고 있었지. 아니면은 디스한테 전화할까 했어.
네.
외주 줄까 했어.
<laughs>
디스야 어떻게 좀 배 좀 막 이러려다가 또 과거에 또 내가 한 얘기가 있으니. 네.
네?
아, 난 미호크가 뗏목인 줄 알았는데 얘도 배야.
네, 네. <laughs> 자, 이제 뭐부터 할까요, 형님?
<laughs> 이게 지금 전체가 아마 5,800piece 정도 될 거야. 저거를 또 혼자서 만들려고 그러면은 방법이 없어요. 시간도 오래 걸리고. 그래서 쟤를 다 분리를 했어. 분리를 한 다음에 그 분리한 덩어리들 하나씩 이름을 정해 놓은 거지.
네.
그게 지금 보면은
그거를 분리해 왔다고? 와.
양팔 하나의 키트가 된 거지.
와.
만들면서 어차피 여기 외에 다른 데서 부품 가져올 일 없고, 그러면은 내 앞에서 저 접시 펼치지 마.
엄청 빨리 만들겠다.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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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맞아.
요즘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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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갖다 버려, 버려. 이래서 버리라고 하는구나.
여기 접시 깔아놓고 뭘 해 대체.
아, 맞네, 맞네.
무슨 일을 하냐. 그냥 이렇게 있으면은 화장실 갖고 가서도 조립할 수 있잖아.
와. 와, 이 LCP 클래스 보소. 와.
부품 주문은 국내에서 최대한 구할 수 있는 루트로 구해서 최대한 시간을 세이브하는 걸로 했고요. 또 부품을 받은 다음에 사실 조립할 수 있는 시간이 워낙 부족하니까 세세하게 쪼개서 쪼갠 거 단위가 하나의 작품이 된 상태가 되겠죠. 그럼 그거에 대한 부품들을 따로 딱 정리를 해놓는 거죠.
반트 형이 정리해온 부품함들을 펼쳐봤는데 괜히 LCP가 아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비유를 하자면 저 혼자 작품 만들 때는 집에서 요리하는 느낌이라면 이번 작업은 사람이 미어 터지는 식당에서 요리하는 느낌?
이렇게 하면은 이제 하나를 완벽하게 만들기 전에 나머지 건들 일이 없잖아.
네.
진짜 요 정도의 분류함만 가지고 있어도 내가 내 바운더리 안에서 내가 손 닿는 데에서 작업하기 훨씬 편해진단 말이야.
네. 네.
분류 작업이 결국에는 조립의 시작이야.
작업을.
오케이.
그러면은 제가 로봇을 가고 형이 배를 가는 걸로 바로 시작해 보시죠, 형님.
그치, 그치. 시작합시다.
네.
봐라, 널 상대하기에는 이 작은 건밖에 없구나.
뭔데요? 네. 아! <laughs>
아니, 이거를 세 개를 만들 거거든.
네.
그래서 너랑 나랑 전시장에 메고 다닐 거야.
네. 아우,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목걸이를 만들 거야.
와, 대박이다.
메고 다니.
저는 유튜브식으로 갑니다. 완성.
일단 상체부터 만들어봤는데 당황스러운 게 제가 만든 윙건담의 외형은 아예 사라져 있더라고요. 솔직히 가슴 부분이 조금 허전한 거 아닌가 했지만 처음 반트 형이 만들었던 십자가 목걸이가 들어가는 부분이었어요. 조금 허전했던 부분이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으로 바뀌는 순간이었습니다. 너무 재미있던 게 십자가 칼은 투명 네온색으로 만들어져 있는데 원래 윙건담의 원자로색을 모티브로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기믹을 보면 허리관절이 양옆으로 움직이고 고관절을 가려주는 장갑을 하나하나 움직여줄 수 있습니다.
형님, 와, 씨, 나는 이거 하나 만들었는데 뭐야 이거. <laughs> 뭘 만든 거야?
봐라, 지금 여기 봐봐. 지금 제대로 안 하면 큰일 나. <laughs>
<laughs> 아까 그 단검 만들더니 이번엔 장검 만들었네요. 와, 미쳤다 진짜로.
이 미호크하면은 딱 이 흑도를 빼먹을 수 없지.
네. 아니 잠깐만, 이거 배는 뭐예요, 배?
얘는 재미나게도 배가 관이야.
네. 네.
그래서 배 옆에 보면 이런 문양들이 있어.
네. 이거 뭘로 모아? 소세지야?
소세지로 라인을 이렇게 잡아가지고 얘가 약간 드라큘라 백작 같은 느낌이어가지고 그런지 나도 몰랐는데 배가 이렇게 관 모양새더라고.
와, 진짜 어이가 없네. 네. 우와.
네, 근데 얘를 또 이렇게 한꺼번에 가져오면 너무 힘들잖아.
와. 네.
그래가지고 얘를 이렇게 반 한 다음에 접을 수 있게 했어.
와, 우리 일본에서 전시해야 되니까.
전시를 해야 되니까 보관 패킹을 좀 한 다음에 현장에서 조립을 할 수 있게끔 그렇게 설계를 하는 거지 지금.
와. 와, 오케이. 일단 여기에 내 몸통 추가합니다. <laughs> 다음은 양팔이다.
완성은 아닌데 지금 새벽 4시 반이야 얘들아. 나 죽겠어. 아, 형 얼마나 됐어요?
여긴 어디냐?
<laughs> 몰골이 왜 그래? <laughs>
프로젝트 규모 자체로 보면은 엄청 큰 규모는 아니기 때문에 크게 어려움은 없었는데, 제가 이제 안 해봤던 상황이 있다 보니까 그 부분에 좀 걱정은 있었어요. 하지만 우리 가을이와 제가 각각 잘하는 파트를 맡아서 하니까 생각보다 훨씬 더 수월하게 일이 진행됐던 것 같고, 제가 어려웠던 거는 심적으로 좀 어려웠습니다. 잘 나올 수 있을까 결과물이 이런.
와, 형은 뭐 만들었어요?
나?
네.
뭐지? 아, 이거 그 미호크의 망토. 근데 망토를 천이라는 소재 말고 레고 테크닉 판넬로 좀 해보려고 해봤는데, 처음 해봤는데 너무 잘 나온 것 같아.
오, 근데 진짜 이쁘긴 하다. 와, 뭐야, 오.
이쁘게 잘 나와. 약간 이게 또 날개 역할을 하기로 했잖아.
네.
그래서 약간 날개 느낌도 나지만은 딱 요 사이에 이제 검이 들어가는 거지. 근데 이번에 이게 신규 브릭이거든.
네.
신규 브릭 넣어서 해보니까 되게 이쁘게 잘 나왔더라.
오, 근데 진짜 이쁘다.
요 라인들 되게 이쁘게 잘 나오지 않아?
맞아, 맞아. <gasps> 오케이, 형님.
가볍고.
일단 잡시다.
너 누구냐?
내일 돌아올게요. 형 잘 잤죠?
어제랑 달라진 게 없는데.
<laughs> 머리만 뭔가 초췌해졌는데. <laughs> 아, 근데 나도 진짜 그래도 오늘 안에 만들어 보시죠. 어제 만들다 남은 거. 완성.
팔도 제가 디자인한 느낌과는 사뭇 다르게 만들어졌는데 누가 봐도 미호크 느낌이 잘 살아있는 것 같아서 만족스러웠어요. 가동은 팔꿈치 관절이 90도 이상으로 상당히 잘 움직이는 편이고 어깨 관절을 가려주는 장갑도 따로 움직이게 되어 있어요. 손목도 볼관절을 사용해서 움직여줄 수 있고 손가락은 마디마디까지 움직일 수 있습니다.
형, 팔 완성.
와, 뭐야.
이쁘죠?
대박. 야.
아, 이게 진짜 실제로 만들어지긴 하네.
그러네.
팔 움직여봐요. 팔꿈치, 팔꿈치.
이게 지금,
<laughs> 귀엽죠?
오.
바로 양다리 만들어 볼게요. 완성. 조금 당황스러운 게 다리까지 완성했거든요. 근데 분명히 다리 시작할 때 아침이었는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새벽 1시 10분 전이에요. <laughs> 진짜 오늘 하루 종일 아무것도 안 하고 이 다리만 만들었는데 아, 진짜 누가 만들었는지 머리 터지는 줄 알았어요.
다리는 솔직히 가장 힘들었던 만큼 만들고 보니 가장 뿌듯했던 파츠인데 미호크가 부츠를 신고 있는 듯한 디자인이 상당히 마음에 들더라고요. 가동은 무릎 관절이 90도 정도로 움직이는데 나름 뻑뻑하게 관절을 잡아주고 발목 관절도 양옆, 앞뒤로 상당히 잘 움직이는 편이에요. 작품 크기가 큰 만큼 최대한 관절을 잘 잡아줄 수 있게 만들었고 발목을 가려주는 장갑과 발등까지 움직일 수 있게 만들어봤습니다.
그리고 여기 시체 한 명 더 있는데 <laughs> 아, 형님 오늘 뭐 하셨는지 그래도 브리핑 한번 해주세요.
내 몸에 박혀있는 검처럼 보이지만 사실 미호크의 배.
와, 근데 이거 진짜 칼 같아. 와.
얘 배 돛이 검이더라고. 컨셉이 배에 검이 꽂혀있는 컨셉이야.
네.
진짜 누가 디자인했는지 진짜. <laughs> 근데 얘가 돛이 형상 이렇게 생기니까 이게 양쪽에 이렇게 처진단 말이야.
<laughs> 네, 네,
그래서 안에다가 철을 심었어.
네. 그 뼈대가 있는 거구나.
안쪽에 가로로 뼈대를 길게 심었어.
네.
너의 관이 있다.
와, 근데 관도 밑판도 너무 깔끔하게 만들었다. 와, 이것도 이제 다 분리해서 가져갈 수 있겠구나.
너의 관이.
여튼 저희 이틀 동안 거의 밤샘 작업으로 열심히 해봤는데
저는 6시간 있다가 비행기 타고 체코 갑니다.
<laughs> 형님이 일정 있다 그러셔가지고 오늘은 여기까지. 아마 다음 작업에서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사실은 원래 월요일, 화요일 이틀 연속으로 무조건 완성시키겠다는 각오로 오긴 했는데 변수들이 워낙 많이 있기 때문에 부품수도 많았고 교체해야 되는 부품들도 있었고 또 못 찾는 부품, 또 누락된 부품들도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완성을 완벽하게 못했던 거는 좀 아쉬운데 그래도 꼭 완성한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반트 형님이 떠나시고 전 마지막 얼굴을 완성했어요. 눈 프린팅 보이시나요? 생각보다 더 만족스럽게 만들어지더라고요. 여튼 재료 모아주고 바로 결합해주면 주라클 미호크 EW 완성이에요. 디자인 구상부터 완성까지 1년이 걸린 작품인 만큼 완성했을 때 오는 뿌듯함이 상당했습니다. 전체적인 외형이나 비율도 상당히 마음에 들었고 기본적으로 흑도를 등에 수납해줄 수 있어요. 가동은 앞서 소개한 부분을 제외하면 일단 팔이 앞뒤로 완벽하게 움직이고 양 옆으로도 자유롭게 움직여줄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두까지 돌아가기 때문에 보다 더 자연스럽게 움직여줄 수 있어요. 하체도 기본적으로 고관절이 양옆으로 벌어지고 앞뒤로도 상당히 잘 움직이는 편입니다. 이런 느낌으로 허벅지도 돌아가요. 사람이 기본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모든 부분을 최대한 움직일 수 있도록 만들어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처음 윙건담과 얼굴을 비교해봤는데 다시 봐도 느낌이 너무 다르네.
형님,
또 우리네.
재밌었어요, 체코? 마이크.
오자마자 마이크 치우는 게 나 오자마자 선물 주는 줄 알았잖아. <laughs> 난장 아닌 난장이구만.
완전 난장판이죠, 형.
야, 이거 뭐냐, 뭔 상황이냐.
아, 형님.
오! 야, 뭐냐?
미쳤죠? 아, 장난 아니죠?
와! 와!
완성해놨습니다.
대박이다. 오! 오!
아, 실물로 보니까 좋지 않아요, 진짜?
오!
아, 너무 뿌듯하다, 진짜. 와.
와, 진짜 멋있다. 딱 들어와서 우리 가을님께서 보여주셨을 때 진짜 체코에서 있었던 모든 피로감이 완전히 싹 씻기는 기분이었습니다. 가기 전에는 완성 작품을 못 봤었잖아요. 돌아와가지고 이제 완성된 작품을 봤는데 진짜 너무 놀랐어요. 일단은 이거는 콜라보의 개념이고 가을님께서 만든 것도 존중을 당연히 해드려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최대한 원작의 어떤 디테일들을 해치지 않는 범주에서 내가 어떻게 하면은 재해석을 해낼 수 있을까라는 부분을 진짜 가장 먼저 염두를 했어요. 그래서 제일 먼저 했던 거는 일단은 해당 파츠의 컬러만 바꿔보는 것, 그걸 먼저 했는데 테크닉 브릭에서 워낙 그런 컬러들이 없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몇 개 부분 바꾸게 됐는데 그래도 원작에서 크게 바뀐 부분 없이 최대한 원작을 지키면서 하려고 노력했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을아, 이거 이제 완성했는데 눈까지 프린팅해서 넣었잖아. 근데 여기서 이제 좀 허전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얘가 또 별명이 이글아이잖아.
네.
이 안에다 조명을 넣을 거야. 그래서 눈에서 이글거리는 느낌이 날 거야.
와.
한번 여기다 넣어보자.
아, 진짜 그게 된다고요?
사실 나도 해봐야 돼. <laughs> 일단은 안에다가 한번 넣어봤거든?
네.
불을 켜볼게.
네.
아, 와, 실화인가 진짜. 와, 잠깐만, 잠깐만. 불 한번 꺼봐요. 불 한번.
와, 진짜 멋있다.
우와, 와, 이 카메라에 안 담겨. 카메라에 안 담겨 이게.
카메라 안 담겨?
와,
제가 작품을 만들 때는 항상 어느 정도 히트 포인트가 될 만한 것들을 고민을 많이 하는데, 사실 시작 때부터 무조건 해야 되겠다고 했던 부분이 이제 이 캐릭터의 별명인 이글아이, 이 눈에 번뜩거리는 그 표현을 꼭 라이팅으로 통해 가지고 좀 보여주고 싶다는 생각이 있어서 그거를 가장 맨 처음에 포인트로 잡았던 부분이 있는데 다행히도 잘 구현이 돼서 너무 좋았던 순간이었습니다.
이건 또 뭐예요?
이번에는 부품은 그대로 두고 조명색을 노란색 바꿔봤거든?
네. 네.
이런 느낌.
와, 근데 이게 더 이쁜 것 같은데?
노란색이 아무래도 왜냐면 이게 이글아이니까 캐릭터도 약간 이런 노란빛이 도는 눈이더라고.
오, 노란색이 조금 더 이쁜 것 같은데? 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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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굴이랑 뒤에 스위치 맞물려 있고 켜주면 기가 막히다, 기가 막혀. 와, 야, 확실히 진짜 불빛이 있으니까 다르긴 하네요.
걘 진짜 눈빛이 어마무시한 녀석이잖냐.
아, 여튼 이제 미호크는 끝났고 배 만들어야 되는데 브리핑 한번 해주세요.
괜히 별명이 이글아이겠어?
저 뭐 하면 되죠?
그래, 저거 작업은 필요할 것 같아. 이따가 배를 넣으면은 원래 이제 하단을 굉장히 두텁게 만드는데 우리가 이제 일본 가서 전시를 해야 되는 상황이니까 간소화 시켜야 되잖아.
네. 네. 네.
그래서 바닥 밑판에 까는 걸 다 조각화 시켰어. 그래가지고 조각화된 덩어리들을 한 열 몇 개 만들어야 되거든.
그게 뭐 어떤 거예요?
지금 저기 보이는 바닥 내가 샘플 하나 만들어 놓은 거 보여?
아, 저거 똑같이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돼요? 바로 만들게요. 완성. 형 완성했어요?
나도 완성.
와, 도시예요? 와, 너무 예쁘다.
미호크는 돛을 접고 있지.
와, 오, 근데 진짜 브릭으로 너무 예쁘게 표현했다. 천보다 훨씬 나은 것 같아요, 형.
그러니까 처음보다 더 나은 것 같아. 또 이게 테크닉 판넬로 하니까 훨씬 더 좀 메카적인 느낌이 나잖아.
와, 네. 네.
건담의 약간 기계적인 느낌도 나고.
그렇네. 이제 형 다 만든 거예요?
이렇게 이제 낱개로는 다 완성이 됐는데 이제 합치는 작업을 해야지.
네. 드디어.
드디어.
형님, 덩어리는 요 정도로 마무리죠?
응.
와, 이렇게 보니까 큼지막한 것들이 생각보다 엄청 많았네요. 와, 그럼 바로 합체해 보시죠.
합체해보자 그럼.
네. 형님, 실화입니까?
아,
<laughs> 와, 진짜 배를 만들어 버렸어. 레고로 만들라 그랬더니. 와, 미치겠네 진짜로.
진짜 규모가 장난 아니지.
와, 너무 멋있다 정말로.
처음에 상상도 안 갔지.
와. 아니, 형 앞에 가보세요.
이게 사람 옆에 있어야 크기가 가늠이 돼.
그러니까. 아니 <laughs> 진짜 같이 있으니까 다 진짜 노답이다. 와, 소름 돋아. 와, 와, 다 나눠 가져갈 수 있게 만들었구나.
그치. 그리고 또 얘가 컨셉이 배에 꽂히는 거잖아.
와. 네. 네.
그러니까 딱 꽂히는 느낌으로. 돋을.
와, 진짜 기가 막혀. 와, 너무 멋있다 정말로.
내가 봐도 멋있는 것 같아.
와. <laughs> 좀 포인트 같은 거 설명해 주세요.
<laughs> 이쁘게 잘 나왔어. 일단은 배가 일단은 관의 형태. 그래서 위에서 내려서 찍으면 관 형태를 갖고 있고, 그 배 양쪽에 초가 하나씩 있는데 이 미호크의 초는 이 초록빛이 돌거든.
네. 네.
그래서 내가 이 안에다가 이렇게 불빛 나는 걸 넣었어.
와, 불빛 나는 거야? 아이고야.
양쪽에다가 이렇게 넣어서 전시 현장에 있는 걸 밑에다가 숨길 거고, 그래서 초록 불빛이 이렇게 활활 타오르는 임팩트 있는 걸 넣어봤고, 그리고 돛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천으로 하려고 했다가 소재적으로 이질감이 나서 테크닉으로 했더니 훨씬 더 깔끔하게 나온 것 같고, 그리고 이게 레고 브릭의 스트링이라고 해서 끈 부품이 있는데 이것도 연결이 되니까 이거 다 스트링 끈으로 연결해가지고 레고 정품 브릭으로 한 거지.
와. 네. 네. 훨씬 나아요. 와, 이거 다 끈으로 했구나.
그래서 실제 배의 그 디테일을 똑같이 올리면서도 다른 소재를 쓰지 않음으로써 이제 일체감 있는, 그리고 가운데는 체인으로 이렇게 X자로 엮이도록 해서 나름 뭔가 돛이 되게 메카닉스러운 그런 느낌도 나고, 그리고 의자가 이제 캐릭터가 크니까 의자도 커야 되잖아.
네.
그러니까 의자를 이렇게 큰 덩어리를 원래 하나로 이렇게 만들어서 가지고 가야 되는데 그게 쉽지 않으니까 큰 덩어리가 이렇게 분해가 되도록 이렇게 설계를 한 거거든.
하나하나.
이거 보면은 재밌을 거야. 탑에서 보면은 이렇게 있고 이렇게 덩어리가 있잖아.
네.
얘가 이 사이에서 빠지는 거야.
와.
이게 들어갈 때 이렇게 라인 맞춰서 들어가.
우와.
라인 맞춰서 들어가고.
이 통짜 브릭을.
통짜 브릭이 양쪽에서 힘을 받으니까 빠지질 않는 거지. 이렇게 끼우도록.
와.
그리고 얘도 덩어리가 이렇게 빠지도록. 덩어리를 완전히 분해를 했는데 합치는 거는 순식간에 끝나는 거지.
네. 진짜 미치겠다. 아, 갑자기 잘생겨 보여.
<laughs>
아, 갑자기 잘생겨 보여. 와. 와, 김범수가 노래하는 느낌이야.
뭐.
와.
그래서 우리는 가서 설치하는데 아마 1시간도 안 걸릴걸?
네.
배를 원래는 하나의 덩어리를 만드는 게 훨씬 쉽고 훨씬 더 디자인하는데 훨씬 더 구체적으로 디테일하게 디자인할 수 있지만은 우리는 이거를 먼 나라에 가서 전시를 해야 되는 입장이었기 때문에 파트를 다 쪼갰잖아요. 그런데 이제 쪼개다 보니 결국에는 나중에 합쳐진 모습을 다 만들고 나서 해봐야 되는 이런 순간이 오게 되는데, 다행히도 설계의 의도대로 정확하게 다 잘 맞아 떨어져서 완성이 돼서 너무 뿌듯했습니다.
형님 이제 갑니다.
가라, 올려라, 출동시켜라.
아, 나 지금 눈물 날 것 같아, 형. 1년 걸렸어, 1년.
아 맞다. 처음에 윙건담 만들면서 관절하고 막 이러면서 진짜 와!
네, 이야기하고 나서. 네. 와!
와!
<laughs>
야, 씨, 나도 눈물 날 것 같다, 야. 야, 진짜 진짜 멋있다, 야.
아, 잠깐만. 와, 이거 실화인가, 진짜로?
와. 정말 그동안 걱정했던 모든 <laughs> 부분들이 물밀듯이 씻겨 나가는 느낌. 그리고 또 정말 너무나 많은 일이 겹쳐 있었던 상황에서 진행했던 프로젝트다 보니까 또 우리 가을님께도 피해가 되면 안 되고 나 스스로도 굉장히 만족스러운 결과물이 나와야 되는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큰 부담감이 또 있었는데, 다행히도 마지막에 완성된 작품을 보고 나니까 생각했던 것보다 더 멋지게 잘 나온 것 같아서 항상 컴퓨터 설계할 때보다 실물이 더 멋있게 나오는 것 같아서 그런 마음에 되게 뿌듯하기도 하고, 또 많은 사람들이 좋아해 줄 것 같은 느낌에 굉장히 또 빨리 이 작품을 사람들한테 소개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었어요.
아, 근데 진짜.
멋지다. 아, 진짜 미쳤다.
와, 이렇게 보니까 미쳤다, 진짜. 형, 봐봐요.
와, 야, 진짜 대박이다.
아, 씨, 불까지 딱 켜줘야 돼.
야,
와. 형님, 하이파이브 한번 쳐주시죠.
아, 야, 성공했다.
아, 성공했어, 성공했어.
성공했다. 야, 가을이와 다시는 없을 콜라보레이션.
형님, 이제 이거 아직 끝난 게 아닌 게 저희 계속 강조했듯이 짐 싸야죠.
뭐야?
하나, 둘, 셋 한번 해주세요.
하나, 둘, 셋.
아니, 진짜 안 찍을라 했거든요?
<laughs>
아, 진짜 미친놈이냐고. <laughs> 아니, 이거를. 우와! 우와, 이 스펀지를 그냥 하나하나 다 뜬 거야?
와, 진짜 어이가 없다. 와. 형님, 이 케이스가 맞나요? 여기에 꽉 차게 들어간 거예요?
널 넣을 수 없으니 작품을 넣었다. <laughs> 사이즈를 좀 줄일까 고민했었는데 줄였으면 큰일 날 뻔했어.
네. 여튼 작품 가지고 일본 잘 다녀오겠습니다. 다 찍어올게요. 도착. 형님, 드디어 1년 만에 꿈을 이뤄보시죠.
어디 무사히 왔는지 봅시다.
너무 떨려요.
아, 과연, 과연, 과연.
과연! 과연!
오!
오, 뭐야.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 정도면 양호하다. 이 정도면 양호하다.
와.
우리 가을님께서 작년에는 이제 디스라는 작가와 함께 또 콜라보를 했었고, 또 올해는 저와 이렇게 콜라보를 했는데, 만약에 가을님이 아니었으면은 저도 이런 장르의 작품을 안 했을 것 같아요. 애초에 건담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고, 또 캐릭터류를 뭔가 이렇게 만들어내는 걸 좋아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저한테도 어떻게 보면은 색다른 도전이었고, 그 색다른 도전을 우리 또 가을님과 함께 하게 돼서 굉장히 또 영광이었고, 또 멋진 결과물이 나온 것 같아서 굉장히 뿌듯하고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음 콜라보는 또 누구와 할진 모르겠지만은 또 멋진 콜라보를 하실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반트형과 함께한 작업은 정말 저로서는 굉장히 큰 경험이었던 게 부품 수급부터 분류, 조립까지 배운 게 너무너무 많아요. 확실히 레고를 업으로 하시는 분들은 하나부터 열까지 다르구나 하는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들었고, 모든 방면에서 저를 서포트 해주신 점이 굉장히 감사하고 믿음직스러웠던 것 같아요. 사실 LCP랑 같이 작업을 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영광스러운 시간이었던 것 같고, 저 자체도 한층 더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기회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무사히 이번 프로젝트를 끝마칠 수 있어서 정말 뿌듯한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형 없으니까 한 가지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형님, 부족한 동생과 약 1년간의 여정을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게 완벽한 완성.
그렇지, 완벽한 완성이지.
여기까지가 진짜 완전 완성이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완성이지. 근데 진짜 전혀 상상이 안 간다.
그러니까.
전혀 상상이 안 가. 뭐가 나올까?
제가 앞서 늦가을 형이랑 했던 그 프로젝트는 어떻게 보면 이제 개인작이랑 개인작을 이제 하나로 합쳐서 일종의 하나의 디오라마처럼 꾸민 그런 작품이었는데, 이번에 반트님이랑 같이 함께한 그 작품은 하나의 작품을 두 명이 함께 만든 듯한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서로의 스타일이 같이 융합된 듯한 그런 느낌이 굉장히 인상 깊었고 좋았던 것 같습니다. <laughs> 아, 선택해야 된다고요? 선택하자면 저랑 한 거를 <laughs> 선택을 하지 않을까.